교과 유형, 초와 분 사이의 관계에 관련한 내용입니다. 초 단위로 바꿀 때 분을 60초, 120초, 180초, 240초, 300초, 360초로 바꿔서 초 단위와 더한다라고 했어요. 초 단위로 바꿀 때는 이렇게 하래요. 예를 들어 3분 20초가 있어요. 그러면 1분은 60초잖아요. 그리고 2분은 120초고요. 3분이 180초니까 3분은 180초, 거기에다가 바로 초 단위 20초와 더해라. 그러면 이건 200초가 되는 것이더라. 이렇게 초 단위로 바꾸는 방법을 살펴보았습니다. 그럼 문제를 봅시다. 자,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라고 했네요. 1초의 몇 배가 1분과 같다라고 했어요. 그러면 시계에서 초바늘이 작은 눈금 한 칸을 지나는데 걸리는 시간이 1초, 한 바퀴를 돌아오는데 걸리는 시간이 60초인데 이때 이 60초는 시계의 긴 바늘, 즉 분을 나타내는 긴 바늘이 작은 눈금 한 칸을 가는데 걸리는 시간과 같다. 즉 60초, 이것이 1분과 같으므로 1초의 60배, 이것이 1분이 되는 것이죠. 그리고요, 60분은 1시간과 같기 때문에 1분의 60배가 1시간이 되는 거예요. 이런 관계를 잘 살펴둡시다. 네모 안에 알맞은 수가 더 큰 것의 기호를 구하려고 한대요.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해보세요 라고 얘기를 하였네요. 그러면 기역과 니은 요 각각에 무엇이 들어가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270초, 4분 기역초가 270초와 같다라고 했으니까 270초는요. 60초가 4번 모이면 240초죠. 그럼 그거보다 30초가 더 긴 시간이잖아요. 따라서 4분 30초 이므로 기역은 뭐가 될까요? 기역은 30 이렇게 표현이 되고 그 다음에 아래에 있는 200초 요것을 한번 살펴볼게요. 그러면 200초는 180초보다 20초만큼이 긴 시간이니까 이거는 3분 20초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잖아요. 따라서 니은은 20. 그러므로 자, 기역과 니은 중에 어떤 것이 더 클까? 30이 20보다 더 크므로 기역에 들어갈 수가 더 큽니다. 이와 같이 표현해 볼 수 있겠죠. 기호로 답하시오 라고 하였기 때문에 이럴 때 답은 기역으로 나타내 주자고요.